안녕하세요, 라이더 희야입니다. 오늘 아이들한테 선물 주기 촬영 중에 있고요. 일요일 점심시간이라 아이들이 많이 나올 시간대에 이제 한번 나와봤습니다. 근데 날씨가 <laughs> 지금 보시기에는 햇빛도 쬐고 좋아 보이지만 바람이 되게 차요. 그래서 아이들이 많이 있을지 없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오늘 한번 컨텐츠를 촬영하려 나왔습니다. 오늘도 아이들을 만나게 되면 선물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날씨가 바람이 되게 차네요. 자, 겨울에는 열선 장갑을 끼긴 껴야 될 것 같아요. 손도 많이 차고 발도 시렵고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아이들이 많이 없네요. 제가 이제 눈이라도 마주치면 이제 선물을 더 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이구. 아이들을 만났네요. 선물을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야! 삼촌이랑 인사했잖아. 삼촌이랑 인사하면 선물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선물을 주, 주려고 하는데 선물 받아 괜찮겠어? 이게 뭐 별거 아닌데요. 이거 열쇠고리인데 가방에나 뭐 이렇게 달고 다니면 될 거예요. 삼촌 갈게. 주먹 인사, 마지막 주먹 인사. 친구 주먹 인사. 갈게. 날 추운데 조심하고 안녕. 다행입니다. 선물을 좋아해서. 헬멧 쓴 사람이 갑자기 막 손짓해서 오라고 하면 당연히 아이들 입장에서는 벙찌죠. 그게 항상 좀 중요한 것 같아요. 뭐 이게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좀 전에도 또 여학생들이다 보니까 이게 조심하잖아요. 헬멧 쓴 사람이 가까이 가서 일로 와봐라 <laughs> 약간 그러면 어떤 아이들은 뭐 생각하는 사람들마다 뭐 다르겠지만, 아이들마다도 다르겠지만 이제 무서워하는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테고, 웬 이상한 아저씨가 일로 와서 갑자기 왜 오라고 하는 거지? 진짜 벙찔 수 있잖아요.
좀 그렇던, 그런 것 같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이렇게 팻말을 들고 다닐 수도 없고. 오이, 뭐야 뭐야, 깜짝이야. 그래도 이렇게 그늘진 데는 춥긴 한데 햇빛 진 데로 오고 있으면 날씨 금방 따뜻해지네요. 친구야, 여기, 여기로 와봐. 여기로. 잠깐 여기로. 신호되면 와. 어, 안녕 안녕. 삼촌이랑 인사하면은 선물을 주고 있어. 그래서 선물 혹시 받을래? 네. 괜찮겠어? 지금 이것도 촬영하고 있는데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줄 거야, 친구도. 삼촌이 뭐 별거 아니고 열쇠고리인데 가방에다 달아도 되거든? 음, 어, 마지막 주먹 인사. 새해 복 많이 받고요. 화이팅. 안전하게 타고. 원래 자전거 타면 헬멧도 써야지. 헬멧 어디 있어요? 헬멧 집에 있어요? <laughs> 조심히 타. 아이들에게 선물을 또 주었습니다. 확실히 남학생들은 그런 게 없네요. 인사하고 오라고 해도 서스럼치 않게 그냥 딱 이렇게 잘 받아주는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여학생들이 조금 부담스럽죠. 항상 조심해야 되고 괜히 잘못 걸려서 뭔가 진짜 무슨 상황이라도 발생된다면 그땐 머리 아프죠. 오해만 안 하면 되긴 하죠. 다음 선물 주인공이 누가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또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바람이 좀 차서 아이들도 많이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날 좋은 날에는 이런 도로에도 이제 아이들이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확실히 날씨가 많이 차니까 다 집에서 게임하거나 핸드폰 뭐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잠깐 주행했는데 어우, 손가락이 벌써 얼었어요. 얼었어. 어우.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더 돌아다녀 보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학생! 저한테 따봉이나 손인사 해주는 사람한테 선물을 주고 있어요. 예, 그래서 선물을 혹시 받을래요? 네. 열쇠고리인데 가방에다 달고 다녀도 괜찮고. 예, 친구 고마워요 인사해줘서. 마지막 주먹 인사. 어, 날 추운데 조심하고. 왜 헬멧 안 써요? 자전거 헬멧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헬멧 사러 가는 길이어서.
아, 그래요? 조심히 하고 새해 복 많이 받아. 안녕. 친구가 따봉을 해줘서 선물을 또 줬습니다. 어, 이번에는 좀 예외로 친구가 먼저 저한테 따봉을 날려줬어요. 와, 기뻐라. 이거지. 이러면 저도 좋고 따봉한 친구도 좋고 또 선물 받은 친구도 좋고 또 선물을 다 좋아하잖아요. 기분이 진짜 좋습니다. 따봉!
날씨가 이렇게 춥지만 몸은 보들보들 떨고 있지만 아이들의 따봉이랑 손인사 하나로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 같습니다. 절대 안 추워요, 저는. 절대. 우. 손인사보다 확실히 따봉이 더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따, 역시 따봉이야, 따봉. 바이크는 따봉이지. 어, 위험해, 위험해. 좀 옆으로 가서. 친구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앞으로 와봐, 앞으로. 어떻게 삼촌 유튜브 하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제가 얘기해 줬었어요.
누가요?
아까 있던
아, 이거 받았구나. 아, 받은 친구였구나. 나 다른 친구인 줄 알았네. 선물 주려고 또 온 건데.
물어보려다가 네, 아까 그냥 가, 가셔버려가지고.
아, 그래요? 어, 그래요? 아우, 달았네 벌써? 오, 잘 달았네요. 영상은 바로 안 올라가고 이제 친구 말고 또 다른 친구들 몇 명한테도 선물 줘야 되니까 주고 이제 편집한 다음에 올릴 거예요. 고마워요, 친구. 화이팅. 선물 주러 왔는데. <laughs> 조, 조심히 가요. 아까 저한테 선물 받은 친구가 또 <laughs> 인사해줘서 아, 기분은 좋네요. 먼저 인사해주길래 이제 또 선물 주려고 갔더니 유튜브 이름 뭐냐고. 아, 진짜. 그리고 고맙네요, 참. 친구야, 몇 살이에요? 초등학교 오 학년? 친구 삼촌이랑 인사해서 선물 주려고. 괜찮아? 선물 받아도 되니? 이거 저거 열쇠고리인데 책가방에다 달면 돼. 안녕 친구. 삼촌 갈게. 안녕. 자, 선물 하나 줬습니다. 어, 친구 일로 와봐. 어, 안녕. 친구 안녕. 삼촌한테 인사해주는 친구한테 선물을 주고 있어. 선물을 받을 수 있, 괜찮겠어? 네. 친구 주고, 자, 인사해줘서 고마워. 인사해줘서 고마워. 친구도 고마워. 재밌게 놀아. 다음에 기회가 되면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